여러분들은 부활 후 한 주를 어떻게 사셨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항상 당당하게 세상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고요. 항상 부활하신 하나님을, 예수님을 느끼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참 볼 것이 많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어, 예전에는 엠비씨, 케이비에스 일, 이만 나왔었죠. 잘해야 이비에스가 잡히기도 했고요. 지지직거리는 소리와 방송 컬러를 조정하는 시간을 모두 보내고 나면은 드디어 뭐가 나옵니까? 애국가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하고 나옵니다. 이 도, 어, 애국가를 시작으로 그날의 방송이 시작되었는데 아침 뉴스를 시작으로 일기예보와 약간의 긴 시간들이 지나가면 이제 어린이 프로를 시작합니다. 뭐 뽀뽀뽀, 티비 유치원 하나 둘 셋, 그리고 아침 드라마를 시작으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끝으로 오전 방송이 끝나면 이제 다시금 티비는 지지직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가 되면 다시 시작을 했고 다양한 교양과 뉴스, 만화, 스포츠, 주말에는 또 뭐가 옵니까? 주말의 명화가 또 따라오죠. 이 그게 다였습니다. 볼 수 있는 것은 그 시간밖에는 왜 없었고 주말에는 약간의 더 편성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유선 방송과 케이블 방송이라는 것이 나오기 시작했고 오늘날에는 인터넷의 발전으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우리는 보면서 살아가고 있죠. 그 중에 뉴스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각종 방송국과 개인 방송에서 하는 뉴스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는지 우리는 그 수를 셀 수조차 없습니다. 말 그대로 뉴스의 홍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채널들의 이름들이 널려 있습니다. 케이블 방송의 숫자가 구백구십구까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많은 채널들이 운영되고 있죠. 또 유튜브는 어떻습니까? 말도 못하게 많은 개인 방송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짜 뉴스와 가짜 정보가 판을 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 때문에 유명한 연예인들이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기도 하고 심지어는 전 대통령이 그런 극우 성향의 유튜브 컨텐츠에 영향을 받아서 확증 편향적 자기 기만에 빠져서 국정을 마비시키고 또 결국 파면이라는 결과를 우리는 봐왔습니다. 우리 또한 평상시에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가짜 뉴스가 많이 생성되고 있는지 우리는 얼마나 많은지를 모르고 살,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왜 이렇게 가짜 뉴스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을까요? 그리고 왜 가짜가 진짜처럼 행세를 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이 물음을 우리가 우리 기독교에 접목을 해보면 왜 가짜 종교, 소위 말하는 사이비 종교, 이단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답은 간단합니다. 진짜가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짜가 강해지면 자연스럽게 가짜 뉴스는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식당에 가면은 원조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원조인 식당이나 가게는 원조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그냥 원래 쓰던 그 이름을 몇십 년에 걸쳐서 계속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콜롬방 제과점이 원조 콜롬방이라고 쓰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기성교회가 강해지려면, 우리가 힘이 있으면 가짜 이단 사이비는 힘을 잃고 설 자리가 없어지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더욱더 강해져야 되겠죠. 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힘을 길러야 됩니다. 영적인 내공을 쌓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보여야 하고 세상의 환함과 짠맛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까? 말만 쉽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세상에서 넉넉하게 이겨나가고 짠맛 단맛 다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제대로 된 진짜가 강해지게 되면 이 거짓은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아멘. 한 마을에 과수원을 하는 위아랫집 사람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아랫집에 사는 농부는 해마다 좋은 과일을 열매 맺기 위해서, 수확하기 위해서 작은 밭이지만 열심히 밭을 가꾸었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가꾸고 밭에 있는 잡초들을 다 캐내고 거름도 주면서 살아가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윗집에 사는 농부는 밭이 큼에도 불구하고 뭐 이쯤 하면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적당히 밭을 일구었다고 합니다. 남은 시간에는 동네에 나가서 친구들과 술 한잔도 했겠죠. 시간이 지나서 수확철이 되었습니다. 아랫집 과수원에는 탐스러운 열매가 열어서 풍성한 추수를 거두었는데 동네 사람들은 그의 부지런함과 밭에 대한 애정을 바라보면서 감탄을 하곤 너도 나도 자기의 밭을 관리해 주기를 부탁을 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윗집 밭은 잡초로 덮였고 나뭇가지는 우거지고 그 많은 가지로 그, 그래도 부족한 영양분이 가느라 제대로 된 열매를 맺지 못했다는 것이죠. 땅마저도 풀을 매지 않아서 잡초가 우거지게 되고 웅성해져서 더 이상 밭을 일굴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밭마저 다른 사람에게 팔고 농사를 지을 수, 도저히 지을 수 없는 그러한 환경이 돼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동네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성실하게 가꾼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얻게 되고 게으른 사람은 가진 것도 잃고 말았구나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농사꾼은 한두 해 보고 농사를 짓지 않습니다. 몇 년 후를 보면서 밭을 일구고 가꾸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보는 눈이 하루 이틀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눈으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비밀을 모르는 사람들은 절대 볼 수 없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무릇 있는 자는 받아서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신앙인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신앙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판단 기준은, 판단 기준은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인 눈으로 사람이나 환경을 바라보게 되어 있지만, 하지만 신앙인은 신앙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그 사람이 살아온 과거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염두에 두고 항상 용서와 긍휼의 눈으로 환경과 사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가, 이 교회가 병들기 시작할 때는요, 인간을 세상과 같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바라보고 판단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기독교는, 교회는 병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원래 인간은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완벽하지 않은 인간을 윤리적인 잣대로 그리고 도덕적인 눈으로만 바라보니까 이미 그에 대한 결론이 이렇게 내려진 상태로 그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마디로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 그들의 소유물이 많아져서 이제 삶의 터전을 누군가는 옮겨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게 되죠. 그러자 롯은 소돔과 고모라가 가까이 있는 요단 들판을 고르게 됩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보면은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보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라 물이 넉넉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롯은 세상적인 눈으로 그곳을 바라보았을 때에 풍요롭고 비옥하고 외적으로 번성하고 있는 곳을 그가 선택하게 되었지만은 실상 그곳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황량하고 하나님과 거리가 멀었고 그리고 영적으로는 아주 대단히 위험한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은 가나안을 정탐하는 정탐꾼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에 그들의 모습은 거인이었고 우리들의 모습은 메뚜기같이 초라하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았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노라라고 고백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선지자였지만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는 실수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사무엘이 새 왕을 세우기 위하여서 이새의 집을 찾아갔을 때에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며 장남 엘리압이 적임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외모가 준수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는 아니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그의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시며 그의 마음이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어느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판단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과 그리고 사무엘이 봤던 관점이 달랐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영적인 눈으로 보느냐 세상적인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미래는 확연하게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시는 사람들과 그의 사는 환경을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따지고 보는 것이 아니라 긍휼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그들의 미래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의 깊은 진리는 단순히 겉으로 착하게, 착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도덕적으로 행동하는 그러한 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 깊은 곳까지 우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아니라 내면에 있는 사랑과 긍휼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각자 자신의 마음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겉으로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짜 마음 상태를 들여다보고 바르게 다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가진 가장 탁월한 진리인 것이죠. 겉모습보다 마음을, 행동보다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사람들이 분명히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도 제대로 깨닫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겉으로 보면은 보는 것 같고 그리고 듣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영적으로 눈이 멀고 귀가 멀어서 그래서 사람들이 제대로 듣지도 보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이유는 바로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바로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졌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려서 귀는 둔해지고 그리고 눈은 스스로 감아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들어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마음으로 느끼지 못하는 딱딱한 마음으로 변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 뜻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이렇게도 바꾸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고장이 났구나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눈이 고장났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합니다. 진리를 보지 못하고 오히려 헛된 것, 잘못된 것들만 찾아서 보게 됩니다. 우리 귀도 고장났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엉뚱한 소리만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눈마저 고장이 났습니다. 진리를 봐야 할 때 헛것을 바라보고 있고 허상과 거짓을 진짜인 줄로 착각하며 우리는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장이 나버리니까 진리의 말씀은 흘려듣고 거짓된 소리, 가짜 뉴스 같은 것만 자꾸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결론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아멘. 바꾸어 말하면 너희의 눈이 보지 못하면은 너희의 귀가 듣지 못하면 복이 없다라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 볼 것을 제대로 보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봐야 할 것을 보고 하나님의 뜻과 진리를 올바로 바라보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들을 것을 제대로 듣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짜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참으로 복 있는 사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은요, 그냥 갑자기 일어난 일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일에는 항상 그 징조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는 땅이 흔들리는 징조가 있어요. 해일이 밀려오기 전에는 먼저 바닷물이 갑자기 빠지는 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몸이 크게 아프기 전에는 작은 이상 신호들, 전조 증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처럼 인생에도 세상에도 세상에도 신앙에도 징조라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리 경고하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이 징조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십니다. 하지만 눈이 고장나고 귀가 막히고 그리고 내 마음이 막혀 있으면은 이 징조를 알아보지 못하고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들어야 할 것을 제대로 듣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 눈은 봄으로 복이 있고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목포복음교회 성도님들의 눈과 귀가 복이 있어서 이 징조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복된 삶이 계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징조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영적인 안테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만들어 주셨으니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그 영적인 감각을 우리에게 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단순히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느끼고 하나님의 사인을 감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에게 영감이라는 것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감각이 켜져 있으면, 꺼져 있으면은 하나님의 보내시는 그 사인을 우리가 봐도 모르고 지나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경고를 들어도 지나쳐버릴 수밖에 없어요. 말을 해도 못 알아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강하게 말씀하시죠. 구 절 말씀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라고 말입니다. 여기에서 귀 있는 자는 단순히 우리가 달려있는 육신의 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귀를 가진 사람, 영적인 안테나를 켜고 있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영적인 안테나를 제대로 작동시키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맑은 날에는 비가 그냥 오지 않습니다. 비가 오기 전에는 반드시 뭐가 옵니까? 먹구름이 끼게 되어 있습니다. 이 먹구름이 몰려오게 되면 곧 비가 오겠구나 하고 미리 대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겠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도 세상에도 우리 교회에도 먹구름 같은 경고 사인을 미리 보내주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이 영적인 안테나가 꺼져 있으면 이 먹구름이 아무리 몰려오고 비바람이 천둥이 쳐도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다가 큰 비를 맞고 낭패를 당하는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이 볼 것을 볼 줄 알고 들을 것을 들을 줄 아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부활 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단숨에 하늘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사십 일 동안에 그를 사랑하는 그 제자들과 함께 보내셨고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셨습니다. 의심하는 도마에게 손과 옆구리에 칼과 그리고 창날을 보여주셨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동행하여 주셨고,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과 함께 고기와 떡을 구워 먹으시며 아침을 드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영이시며 예수님도 이제 부활 후에는 신령한 몸, 영광스러운 몸, 썩지 아니할 몸으로 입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더 이상 죽을 수 없는 신령한 몸으로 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육신이 살아난 것이 아니라 하늘의 생명력과 그리고 영광을 지닌 존재로 변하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활체를 입은 예수님은 때가 되어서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었죠. 이것이 바로 승천 사건입니다. 승천하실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약속과 소망을 남겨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데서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르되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아멘. 제자들은 그날 예수님의 승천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의 약속을 통해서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확신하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라는 확신을 얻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교회력에서도 이 부활절 이후에 성령 강림절을 기다리게 되는 것이죠. 이 부활하신 주님을 기념하는 데서 멈추지 말고 성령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는 기간을 우리가 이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성령 충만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다리는 마음, 갈망하는 마음, 이 깨어있는 마음 위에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입교식을 하였고 세례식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단순히 물 세례를 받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세례, 즉 하나님의 영을 직접 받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라는 것은 받는 겁니다. 주신다고 했으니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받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되면 성령님이 들어오시게 됩니다.
이 성령님은요, 억지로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열려 있을 때에 성령은, 성령님은 우리의 동의에 의해서 들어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우리의 영적인 오감이 열리게 되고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가 있게 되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안테나가 회복되게 되면 잃어버렸던 감각이 살아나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과 사인을 민감하게 우리가 캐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리고 진짜 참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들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공기가 늘 곁에 있습니다. 하지만 공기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사람과 그리고 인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공기의 존재를 느끼는 것은 바람이 불 때이지요. 우리는 그때에 아, 공기가 이렇게 충만하구나라고 우리가 공기를 호흡하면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령에도 바람이 강하게 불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피부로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바람은 어떻게 불게 하는 것일까요? 성령의 바람을 체험하는 통로는 바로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기도입니다. 우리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호흡을 멈추면 생명이 멈추듯이 기도를 멈추면 영혼도 메말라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오래도록 대화하고 싶은 것처럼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함께 걷고 성령님과 교통하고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신앙의 진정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우리는 많은 것을 보고 느끼며 또 살아갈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화려함, 그리고 소란스러운 소식들, 사람들의 평가와 기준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 우리는 다시금 내 발을 내디딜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바로 영적인 눈을 뜨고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면 절망 중에도 희망을 볼 수 있게 되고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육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그들의 중심을, 그 중심의 마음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건에 나타나는 표면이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이 세상은 결코 두렵고 무서운 곳이 아니라, 힘든 곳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일하고 계심을 느낄 수 있는 거룩한 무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죠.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겉으로만 드러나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영안을 뜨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며 인도하시는 것을 느끼며 한 주도 힘있게 살다 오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종종 세상의 눈으로만 사물을 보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만 마음을 빼앗기며 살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깨워주셔서 어둡고 혼란한 이 시대 속에서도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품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